거듭제곱근의 계산. 루트가 많이 섞여 있죠. 근데 이거 그냥 거듭제곱근 계산할 때 지수로 바꿔서 계산한다. 이게 가장 편해요. 괜히 제곱근 고집하지 말고 이거 지수를 안 바꿔서 하면 헷갈리거든. 그래서 지수로 바꾸는 방법은 뭐냐? 이거 다 그냥 그러니까 루트에 달려있는 숫자는 다 분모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1번을 보면 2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2의 4분의 1제곱을 하는 거고 지수끼리 뭐에 더하는 거잖아. 그럼 3분의 1, 4분의 1 더하면 통분하면 2의 12분의 7이 돼요. 그러니까 다시 이거를 제곱근 바꿔주면 분모는 여기 루트에 12제곱근 이렇게 되는 거고 분자는 2의 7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이러면 파악할 수 있지. 그래서 맞고 2번 같은 경우 근데 눈에 보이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해줘도 돼. 무슨 말이냐. 루트 64는 굳이 막 이걸 또 지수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8이야. 그치? 그럼 세제곱근 마이너스 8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도 x세제곱은 마이너스 8이 나오는 숫자 혹은 마이너스 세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2의 세제곱근. 그치? 그러니까 세제곱 세제곱 날라오면서 마이너스 2가 된다. 그러니까 그냥 음수 나왔을 때 헷갈려하지 말고 아, 홀수는 음수를 표현할 수 있어. 그래서 마이너스 2가 그대로 나올 수 있어 라고 인식해도 돼요. 3번. 이거를 풀 때는 막 얘랑 얘랑 위치 바꿔서 뭐 한다 이렇게 하거든. 근데 그러면 복잡하잖아. 그냥 그러지 말고 지금 이렇게 돼 있어. 뭐 8이라고 쓸까? 얘는 여기까지만 보면 2의 5분의 3제곱이야. 그치? 근데 다시 얘를 2의 5분의 3제곱의 3분의 1제곱 한다는 얘기야. 괄호를 해줘, 괄호를. 그러면은 이 둘을 어때? 곱하면 되잖아. 2의 5분의 3제곱 곱하기 3분의 1제곱. 그래서 2의 5분의 1제곱이다. 즉 5제곱근 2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. <clears throat> 차근차근 해주면 되고, 제곱근으로 생각한다면 이렇게 돼 있으면 둘을 곱한다. 15제곱근의 뭐 루트 8이다 이렇게 하는데 굳이 그럴 거 없다라는 거지. 4번. 이것도 이거 이제 복소수 배울 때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마이너스 8 루트 마이너스 8분의 루트 마이너스 27은 2의 8분의 27 이렇게 쓸 수 있거든. 근데 뭐만 안 됐어? 루트 마이너스 8분의 루트 27이면 분모만 음수면 마이너스에 막 이런 식으로 뭐 있었단 말이야.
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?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산을 해. 이게 마이너스 2잖아. 이 계산을 해. 마이너스 3이야. 그럼 결국 2분의 3이야. 오케이? 근데 2분의 3은 다시 세제곱근으로 바꾸면 얘를 세제곱하면 되잖아. 그래서 8분의 27 뭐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굳이 여기서 뭐 지식을 하나 추가한다면 홀수의 제곱근이기 때문에 그냥 한꺼번에 분모 분자 한꺼번에 루트를 이렇게 씌울 수 있다. 홀수인 경우는 왜 음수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요. 해도 되는데 그냥 계산을 한 다음에 다시 바꿔주는 그러면 속 편하다라는 거고. 5번 얘도 이거 그냥 분수로 바꿔, 지수로 바꿔. 7에 3분의 1제곱 곱하기 7에 2분의 1제곱 분의 1 이렇게 돼. 거기다가 6제곱이 돼 있지. 그럼 안에 있는 것도 먼저 한다면 이렇게 분모했을 때는 빼주면 돼요. 나누기와 같으니까. 뒤에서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분모했을 땐 빼준다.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제곱이 되지. 그리고 거기다 6제곱을 한다면 7의 마이너스 1제곱이 돼. 그럼 7의 마이너스 1제곱은 7분의 1이기 때문에 틀렸죠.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